아, 예, 문재인 행정부. 알았어, 알았어.
갑니다.
문재인 행정부.
데리고 내려오라고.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비켜야지.
왜 이쪽만 얘기했어?
뭘 체포하냐? 야, 운선아, 아야, 중선아, 그만했으면 됐다, 가라. 야, 중선아, 그만하면 됐어. 할 만큼 했잖아, 중선아. 그만 올라가.
데리고 내려오라고 그러니까. 누구야, 누구? 그 사이로하고 그 고백해가 뭔가 있어. 사이로하고 고백해.
야, 야. 아니, 하지 마.
걔네들은 우리 쪽에 와서 해도 되고.
야, 야. 야. 그만, 그만해. 그만해. 왜 그래? 야.
고백해 데리고 내려오라고.
무슨 고백해를 데리고 와? 네가 가면 되잖아. 야, 고백해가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냐? 어? 야, 야, 야. 야, 그만해. 어?
아니, 그 사진 왜 합니다 이거 왜 그러니까 왜 그래?
뭐?
왜 안 지켜?
알았어, 그래. 올라와.
아니, 그 데리고 내려와. 데리고 내려오라고 그러니까 데리고 내려오라고.
어, 누가? 아니, 위에 누가 있는데? 왜? 누가 있어?
제일 빨리 치우라고.
야, 개새끼야, 너 일단 안 올라가.
위에 아무도 없잖아.
위에 아무도 없는데?
그러니까 위에 아니 우리 말고 다른 집회하는 사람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위에 뭐가 있어?
아, 대한민국 망해야 된다니까요.
너 저거 한적에 이거 잡아서 너들도 다 박았다.
대한민국 망하면 돼요.
아니, 왜 우리 쪽에 사람이 어디냐?
없어 지금 우리 말고 따로 집회하는 사람.
왜 여기 이까지 우리 장소잖아.
어, 그치.
어.
좀 전에 신상호 TV 영상 찍는 여자가 뛰어넘어오면서 내를 팍 쳐가지고 못 넘어오게 하려고.
아니
아, 진짜 다쳤어요?
한 4주 나올 것 같은데.
4주.
숨을 못 쉬겠어요.
예, 119 빨리 불러.
그럴까?
어.
고발해, 고발해.
뭐가?
그때까지 나오지 마세요.
아니 위에 우리 말고 따로 집회하는 사람 있어요 지금? 아, 우리 말고 그 우리 쪽 사람들.
우리가 1박 2일인데 안 온다 119가.
112 신고했어요?
아까 신고했죠. 고백해 어머니를 기자들이 너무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절하실까 싶어서 112 신고했는데 안 온다 쳐요.
그러니까.
저 살면서 119
자, 빨리 저 안에 안쪽에 저 우리하고 이념 틀린 사람 좀 꺼내줘요. 어? 경찰도 빨리 가.
야, 하지마, 하지마.
아, 하지 마세요.
하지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야, 운선이도 빨리 가고, 중선이도 가고.
내려가, 빨리. 그러니까.
야, 동훈이도 빨리 가. 야, 저건 아니잖아.
안 두고 내려갔는데.
아야, 아야.
어쩐지 없더라.
안 가?
아니, 여기는 4.15, 여기 우리 자리잖아, 여기까지는.
또 안 갈 거야?
여기까지 우리 자리잖아.
어, 그래?
그럼 나도 가자, 나도 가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와, 그래, 빨리. 야, 이거 누가 있냐, 그래. 없잖아, 임마. 야, 열어봐라. 없잖아, 지금 여기 누가 있는데. 이까지 우리 자리잖아.
하지 마요, 좀.
야, 코백회가 우리하고 무슨 상관 있냐? 야, 코백회가 우리하고 무슨 상관 있는데.
저 4.15가 계속 찍고.
아니, 4.15는 여기. 아니, 이까지는 괜찮잖아.
아니, 그러니까.
아, 나.
아, 잠깐만,
올라가, 올라가. 자, 동훈이도 올라가라. 올라가. 빨리 올라가. 아, 진짜 하지 마. 왜 그래?
그럼 이쪽에 있는 사람들도, 여기 있는 사람도 말 들어요.
됐어, 됐어.
그 듣고 다.
아니, 자, 조용히 해봐.
자, 내려와요, 내려와. 더 올라가지 마.
그래서 내려가고, 저 내려가.
조용히 해요.
저
지금 이렇게 개인적으로 행동하려면 다 나가요.
그럼 유튜브 다 나가래.
다 나가요. 아니, 코백이가 뭐고? 어?
아니. 코백 누구야, 또 코백.
여기는 우리 아니, 그러니까 싸우지 말라고. 자꾸 싸워가지고 난리를 하게 하냐고.
아니, 저 코백회는 우리하고 상관이 없어요. 아니, 우리하고 다 우파 단체도 아니야. 어?
그래, 안
뭐.
4.15 쪽에서 찍어주니까.
아니, 그거야, 여기 안에서 찍는 거야.
4.15로 행위가 아이가.
아니, 우리가 야, 니들은 나를 찍잖아. 니들은 그냥 찍는 거야. 왜 찍는 게. 아니, 안에서 그냥 찍는 거잖아. 왜 그래?
나는 그때 그러면 안 끌리네, 이간나. 저 사람이.
아니, 4.15가 그러면 생각해봐. 아니, 이거 집회 장소 안에서 찍잖아. 야, 니들은 왜 안 찍냐? 알았어, 이제 안 넘어갈 테니까. 동원아, 동원아, 알았다.
그러니까
야, 중선이 너도 그만하고 이제 됐다. 이제 안 넘어갈게, 됐지.
사장님, 버스 사장님, 잠깐만. 사장님.
아니, 코백회는 우리하고 상관없으니까.
찍어주잖아, 계속. 그러니까.
아니, 니들도 나 찍는데 왜 그래? 저봐, 쟤네 찍고 있잖아. 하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아, 저건 데리고 갔는 거고. 하지 마.
어? 상추가 자꾸 저래 이야기 태클 거는 게 똑같은 거야, 형님들하고 내하고.
내가 왜 그러냐, 그래, 하지 마.
그러니까 우리 때하고 똑같은 거라, 저 위에서 할 때가.
우리 때가 무슨, 우리 때가
위에 있을 때야 똑같은 거잖아, 상황이.
뭘 상황이 같아.
왜 그걸 코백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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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잠깐만.
4.15는 안에서 일하고
아니 4.15가 이쪽에 찍는 거는 괜찮아. 니들도 다 찍잖아. 아, 고백해 찍으면 어떤데? 아니 이 사람이 고백해 못 찍게 돼 있는 거 아니잖아. 아, 니들도 고백해 찍으라 왜?
예, 여기 많은데 지금 이게.
제발 좀 여기 다 마찬가지야. 이런 식으로 하려면 앞으로 집회 나오지 마.
그게 아니고 좀 더 선을 넘지 말라고.
아니, 통제를 하면은 좀 따라줘요, 따라줘.
선을 넘지 좀 말아달라고 내가 제발 부탁하고 이럴 수 있잖아 지금.
김정대 선생님!